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찍을 게 많죠.
아, 그럼요.
날씨가 많이 풀렸기 때문에 얼른 얼른 이제 업데이트 많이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맞습니다. 네.
자, 이스즈 차량 투냉동이고요.
이스즈.
20년식, 19년 형식의 20년식이고요.
좋아. 네. 네.
탑도 제가 좋아하는 GRP 탑으로 쌈박하게 설치했고요.
오. GRP로 됐고. 쌈박합니다.
이스즈면 오토입니다. 수동이 뭐 거의 없죠.
그렇죠.
네, 오토고 투냉이고 온도 기록기 2개, 온도 기록기 하나, 예, 투채널,
이스즈는 오토매션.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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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 조작하는 거죠?
예, 오토. 그리고 주행거리가 29만 킬로 탔습니다.
29만 킬로?
예. 짧죠?
나쁘지 않은데요?
화물차 업계에서는 길 좀 들었다.
거의 뭐. 그렇죠.
또 일본 엔진이 기똥차입니다. 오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요.
사운드. 그렇죠. 사운드 들어봐야지.
자, 조르다까지 스키는 없습니다.
우와. 요. 아, 스킨은 없고.
중고로 괜찮은 거 구매해서 쓰시고요.
예. 와, 냉동기도 새거 같이 보여요.
투냉동이고 이트랙, 보강대 다 달려 있고요.
아, 인트랙. 아, 내부도 깔쌈하네요.
잘 깔려 있습니다. 네. 이거 보면은 실제 모습이 안 당깁니다.
예.
그쵸?
그러죠. 이게 화면이랑은.
끝내줍니다. 와서 시동 거시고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움직이시면은 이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차량 가격에 맞춰서 보여드릴 거니까요. 위 전화로 전화 주시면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이 얼마냐?
그렇죠. 중요한 건 가격이지.
또 가격을 또 우리 또 가격 공개층 아닙니까? 5,300.
오,
5,300에 전화 주시면은 직접 매입한 차량입니다.
좋네. 좋아, 좋아. 네.
전화 주시면 5,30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